자, 탄젠트와 코탄젠트의 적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일단 탄젠트 x를 적분합니다. 자, 탄젠트 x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그래서 코사인 x분의 사인 x 적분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분모를 미분해서 분자가 되면 이제 ln 형태로 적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여기를 마이너스로 만들어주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이제 식이 변한 게 없겠죠. 그럼 이제 분모 미분해서 분자가 나오는 fx분의 f'x 요런 꼴의 적분이니까 결과가 ln으로 나옵니다. 마이너스 ln의 절대값 분모 코사인 x 더하기 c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코탄젠트도 마찬가지겠죠. 코탄젠트 x를 적분해요. 근데 코탄젠트는 탄젠트가 뒤집힌 거니까 이번엔 분모의 sin x, 분자의 코사인 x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분모를 미분하면 바로 분자가 나오니까 얘는 그냥 바로 ln이 되겠지. ln의 sin x 더하기 c 이런 모양새가 됩니다. 자, 이제 제곱으로 갑시다. 탄젠트 제곱 x를 적분할 거야. 근데 이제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빼기 1이니까 시컨트 제곱 x 빼기 1을 적분한 것과 같고요. 이제 시컨트 제곱은 적분하기 되게 좋은 녀석이죠. 그러니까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되니까 시컨트 제곱은 적분하면 탄젠트가 됩니다. 그래서 시컨트 제곱을 적분했더니 탄젠트 x가 됐고요. 1은 적분했더니 x가 됐죠. 그래서 이런 모양새가 됩니다. 자, 코탄젠트 제곱도 갑시다. 코탄젠트 제곱 x를 적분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빼기 1이죠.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1을 적분한 것과 같고요. 앞에 이제 탄젠트 제곱에서 얘가 적분하기 좋았던 것처럼 얘도 적분하기 좋습니다. 왜냐하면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이런 녀석이 되죠. 다만 이제 부호가 생기는 거니까 쟤를 적분하면 코탄젠트 x가 되는데 사실은 이제 그냥 코탄젠트가 아니고 마이너스 코탄젠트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코탄젠트가 되어야 얘를 미분하면 이제 코시컨트가 나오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코탄젠트 x 빼기 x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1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자, 이제 세제곱으로 갑시다. 탄젠트 세제곱 x를 적분하는데 일단 뭐 탄젠트 하나랑 탄젠트 두 개가 있는 거니까 탄젠트 x가 하나 있고 탄젠트 제곱 x는 여기 위에 바꾼 것처럼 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바꿔 놓습니다. 자, 그럼 이제 integral 두 개로 찢어요. 그럼 탄젠트 x랑 시컨트 제곱 x dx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x dx가 있어. 근데 이제 얘는 이미 적분해 놨으니까 이따가 갖다 붙이면 되는 거고, 이 녀석만 좀 봐야 되는데 탄젠트하고 시컨트 제곱은 관련이 있죠. 탄젠트 x를 잠깐 u라고 치환하면 이제 탄젠트를 미분한 시컨트 제곱 X dx가 du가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바로 이제 치환 적분이 가능하겠네. 얘는 u의 du가 될 것이고, 뭐 뒤에 이 녀석은 이 녀석이니까 마이너스가 붙었으면 부호가 바뀌겠네요. Ln의 코사인 x가 되고 뭐 더하기 c가 붙습니다. 자, 이제 u를 적분하면 2분의 1 u 제곱인데 u가 얘였으니까 2분의 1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c가 있는데 이거랑 합칠게요. 이런 녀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ln에 코사인 x가 있고 더하기 c 이런 모양새가 됩니다. 자, 이제 코탄젠트 세제곱을 적분해 봅시다. 코탄젠트 세제곱 x를 적분하는데 뭐 앞에랑 방법이 비슷하겠죠. 일단 코탄젠트 하나는 내버려 두고 두 번째 코탄젠트는 이제 찢어냅니다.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이렇게 찢어내죠. 그렇게 되면 쟤도 이제 두 개로 찢으면 코탄젠트 x랑 코시컨트 제곱 x를 적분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탄젠트 x를 적분하는 거 하나 있는데 코탄젠트 x는 이미 적분해 놨으니까 걱정이 없고 얘만 좀 봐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코탄젠트랑 코시컨트랑 좀 관련이 있죠. 코탄젠트를 u라고 치환하면 쟤를 이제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dx가 du가 되죠. 나는 코시컨트 제곱 x dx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쟤는 이제 치환 적분이 되는데 integral의 이 코탄젠트는 u가 되고요. 코시컨트 제곱 x dx가 마이너스 du가 되니까 요렇게 붙겠지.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적분해 놓은 게 있으니까 마이너스에 ln의 절대값 sin x 더하기 c 이렇게 붙겠죠. 자, 이제 얘를 적분하면 마이너스에 2분의 1 u제곱이 되는데 u가 누구였냐면 이 녀석이었거든. 그러니까 코탄젠트 제곱 x가 되고요. 더하기 c는 뒤랑 그냥 합칩니다. 빼기 ln에 sin x가 붙어서 더하기 c 이렇게 붙겠죠. 그래서 이제 세제곱까지 알아봤고요. 자, 이제 4제곱으로 넘어갑시다. integral의 탄젠트 4제곱 x를 적분할 거야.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탄젠트 제곱 x가 있었고 두 번째 탄젠트 제곱 x는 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바꿔냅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은 탄젠트 제곱 x, 시컨트 제곱 x가 하나 있고요.
빼기 integral에 탄젠트 제곱 x가 있어. 근데 탄젠트 제곱 x는 위쪽에서 이미 계산해 놨죠. 그러니까 이건 이따가 계산해 놓은 거 그냥 갖다 끼워 넣을 겁니다. 이제 얘만 좀 봐야 되는데 얘도 탄젠트와 시컨트 제곱은 관련이 있죠. 똑같이 탄젠트 x를 u라고 치환하면 시컨트 제곱 x dx가 du가 되는 구조인 거죠. 그럼 이제 얘를 치환하면 탄젠트 제곱은 u 제곱이 될 것이고 시컨트 제곱 x dx가 du가 되네요. 이렇게 됩니다. 탄젠트 제곱 x는 앞에 적분해 놓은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탄젠트를 적분하면, 탄젠트 제곱을 적분하면 아까 탄젠트 x 빼기 x가 됐고 뭐 적분상수는 그냥 뒤에다가 더하기 c로 붙일게요. 자, 이제 얘는 적분하면 3분의 1 u 세제곱인데 3분의 1 u가 이 녀석이었으니까 탄젠트 세제곱 x 더하기 c 뒤에랑 합치겠습니다. 그런 거 있고 괄호 풀면 마이너스 탄젠트 x 더하기 x 더하기 c 이런 모양새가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4제곱은 이렇게 적분을 합니다. 뭐 비슷한 방법으로 코탄젠트 4제곱도 적분하겠죠. 코탄젠트 4제곱 x도 적분할 건데 얘도 코탄젠트 두 개씩 찢을게요. 코탄젠트 제곱 x가 있고요. 두 번째 코탄젠트 x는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찢었습니다. 자, integral 두 개로 찢으면 코탄젠트 제곱 x랑 코시컨트 제곱 x가 있고 뒤에 이제 코탄젠트 제곱 x가 이렇게 있는데 코탄젠트 제곱 x는 앞쪽에서 적분해 놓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냥 이제 데리고 오시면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치환하겠죠. 코탄젠트 x를 u라고 치환하면 얘를 미분한 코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 붙어서 이 녀석이 du가 되는데 나는 코시컨트 제곱 x dx가 있으니까 이렇게 부호를 바꿔주죠. 자, 이제 integral에 얘는 u 제곱이 되고요. 코시컨트 제곱 x dx가 마이너스 du네요. 마이너스 du로 치환 적분됐습니다. 자, 이제 이 녀석은 앞에 계산 결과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마이너스가 있고요. 앞에 이제 코탄젠트 제곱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있고 마이너스 x 있었고 더하기 c가 이렇게 붙습니다. 자, 이제 적분하면 이게 3분의 1 u세제곱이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 있고 u가 코탄젠트였죠. 코탄젠트 세제곱 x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 괄호 풀어내면 더하기 코탄젠트 x가 되고 더하기 x가 되고 더하기 c가 됩니다. 이렇게 탄젠트와 코탄젠트의 4제곱까지 적분을 했습니다.